여러분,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36절에서 50절 말씀입니다. 자, 오늘 말씀을 간략하게 한번 볼까요? 어떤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청을 합니다. 그리고 예수님은 그 집에 들어갔죠. 그런데 이제 같이 식사를 하던 도중에 불청객, 초대받지 않은 어떤 한 여인이 향유를 들고 그 집으로 들어오는 거예요. 이 여인의 정체는 그 동네에서 누구나 익히 다 알고 있는 죄인이었다는 거죠. 근데 그 죄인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고 그리고 가져온 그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께 붓는 일들을 행했습니다. 자, 이 장면을 보고 예수님을 초대했던 그 바리새인은 상당히 불쾌했는데요. 왜 불쾌했냐면은 저렇게 더러운 사람이, 그러니까 죄인이 어떻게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는가, 그리고 예수님은 그것을 왜 보고 가만히 있는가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의아했던 거죠. 자, 이때 예수님이 바리새인에게 한 가지 비유를 이야기해 줍니다. 어떤 비유냐면은요, 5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이 있고 50데나리온 빚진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이 그 두 사람의 빚을 탕감해 줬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렇다면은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사랑이 많고 감사가 많겠느냐라는 질문을 합니다. 이때 바리새인이 이렇게 답변을 하죠. 더 많은 금액을 탕감받은 사람이 사랑이 많을 것입니다. 그러고 나서 예수님은 바리새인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너는 나를 초대해 놓고 섬겨주지 않았는데 저 여인은 값비싼 것을 가지고 오고 또는 전심으로 나를 지금 이렇게 섬기고 있지 않느냐, 나에게 그 감사를 표현하고 있지 않느냐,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예수님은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런 얘기를 하죠. 저 여인의 죄가 사함을 받았다. 그리고 군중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웅성웅성 거립니다. 어떻게 저 사람이 사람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느냐 라고 말이죠. 여러분, 오늘 본문 말씀이 주는 의미가 뭘까요? 굉장히 많은 의미들이 이 안에 담겨 있는데 그중에 제가 좀 이렇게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이겁니다. 지금 예수님의 비유에서 누가 500데나리온 빚진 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? 저 여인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수님도 저 여인이 죄가 많은 여인이라는 것을 인정한다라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말하는 핵심은 뭐죠? 저 여인이 죄가 많은 것을 인정하지만은 그 여인이 그 죄를 탕감받고 용서받고 그 용서받은 것에 대한 그 마음을 표현하고 감사하는 것에 대해서 너가 판단하지 말라라는 거예요. 너가 그것을 어떻게 평가하지 말라라는 거죠. 이런 이야기를 한 다음에 예수님은 바리새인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죠. 너가 그 여인보다 나을 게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죠. 너가 결코 이 여인보다 나은 것이 없다. 여러분, 누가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있습니까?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오는데 누가 자격이 있나요? 우리는 자격이 없고 그런 자격 없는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.
그때야 비로소 우리가 예수를 통해서 죄에서 자유를 얻게 되고 해방된 삶을 살 수 있는 거죠. 성도 여러분, 오늘 말씀에서 정말 많은 의미들이 있지만은 그 가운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, 비록 우리는 죄 많은 여인과 같은 인생을 살고 있지만은 예수의 십자가의 부활로 통하여서 그 죄 가운데서 해방되었다라는 것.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? 이 여인처럼 예수를 섬기고 예수님께 나아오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. 오늘 하루도 그러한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우리 성도님들 늘 힘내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